过来，过来，过来，嘿，别停，过来，过来，嘿，
我让他表一下。
过来，过来，来，别停。
워밍업 뛰었으니까 내가 인정할게. 아, 빛의 속도로 판다들이 지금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거진 흡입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굉장히 맛있나 봅니다. 지금부터 여기는 바로 수건을 들고 닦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당근
오,
만나는 순간부터 넌 기적이었어.
판다들이 정말 우유하고 분유하고 이 저 뭐죠?
하얀 눈송이처럼 순수하고 아름다웠지.
판다들이 정말 분유하고 이 홍당무를 너무 좋아합니다.
너와 나는 눈 맞춤, 너와 나는 숨결만 깊이 새겨진 잊을 수 없는 기억들.
너무 좋아합니다.
너를 만난 건 기적이야. 고마워. 네가 남긴 행복의 발걸음 따라서
아니, 판다들이 홍당무 그렇게 좋아하는데 어린이 여러분들도 판다처럼 이 홍당무 먹고 건강해지기 바라겠습니다.
눈물이 흐르는 이 이별의 순간에도 너와의 추억은 영원히 내 안에 있어.
开始
아쉬운 작별하지만 너랑 함께라서 더 고마워.
来个
그 눈물 속에 담긴 우리들의 이별 이야기. 너의 이름을 부르며 네가 날아간 하늘 위로 네가 준 기쁨의 향기가 내 가슴에 남아.
자, 마지막.
아쉬운 작별 하지만 너랑 함께라서 더 고마워. 그 눈물 속에 담긴 우리들의 이별 이야기 너의 이름을 부르며 네가 날아간 하늘 위로 네가 준 기쁨의 향기가 내 가슴에 남아.
지금 보니까 너무나도
아쉬운 작별 하지만 너랑 함께라서 더 고마워. 그 눈물 속에 담긴 우리들의 이별 이야기 너의 이름을 부르며 네가 날아간 하늘 위로 네가 준 기쁨의 향기가 내 가슴에 남아, 내 가슴에 남아. 눈물이 흐르는 이별의 순간에도 너를 만난 건 기적이야. 고마워. 너와의 추억은 영원히 내 안에 있어. 너를 만난 건 기적이야. 고마워.